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진강의 33강 신학기에 카메라 구입 시 꼭 알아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구입하려고 하면 막상 어디서 어떻게 어떤 제품을 구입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지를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가장 실속 있고 후회하지 않을 구입 방법과 계획을 같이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 계획 1, 2, 3입니다. 첫째, 장기적인 면인데요. 앞으로 사진 실력이 향상되었을 때 또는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을 때 생각해보고 장비를 더 보충할 의사가 얼마나 있는지를 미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계획에 따라서 우선 구입할 품목의 종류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인 면인데요. 지금 장비를 구입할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투자할 수 있는지를 미리 따져봐야 하고요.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기 여건에 맞는 카메라 선택이 바람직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중고 카메라 구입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용도입니다. 사진을 배우고 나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따라서 카메라의 종류나 기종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업용이라면 조금은 무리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종으로 선택하는 것이 이중 부담을 덜게 되는 방법입니다. 추천드리는 장비 구입 기준은 일단 카메라 바디와 렌즈가 3개냐 2개냐인데요. 3개를 할 경우에는 표준 렌즈와 광각 렌즈, 망원 렌즈 이렇게 3개를 하시고, 만약 2개를 해야 된다 그러면 표준 단렌즈와 표준 줌 렌즈 이렇게 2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각대, 플래시, 가방, 필터와 여분의 배터리, 메모리 카드 등을 구입 품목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구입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사진을 배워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무작정 카메라부터 구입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혹시 자기 주변에 사용하지 않는 카메라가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의외로 성능 좋은 카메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주변에 찾아도 없다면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카메라 구입은 우선 가장 필요한 최소한의 장비만을 구입해서 완전히 그 기능을 익힌 다음에 필요성을 느끼는 장비를 하나하나씩 따로 구입해서 그 기능을 익혀나가는 방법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때로는 한 세트를 한꺼번에 구입하는 성미 급한 사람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생각만큼 가격도 많이 차이가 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필요 없는 장비까지 구입해서 후회할 수도 있고, 또한 그 장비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도 모르고 방치하면 막상 사용할 당시에는 벌써 구형이 돼서 제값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필요성에 따른 우선순위를 알아보고 먼저 어떤 장비를 구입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순위 첫 번째, 카메라 바디와 표준 렌즈입니다.
집안에서 기념 촬영 정도만 멋있게 촬영하기 위해서 사진을 배운 분들은 요즘은 나오는 카메라와 보급형 DSLR 카메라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카메라 기능이 좋아져서 기본 줌 렌즈 하나만으로도 망원 효과를 이용하여 볼 수도 있고요. 광각 효과를 이용하여 넓은 화면의 효과도 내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대로 아쉬움이 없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좀 더 사진을 깊이 있게 배워서 나름대로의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표현 영역을 넓힐 수 있는 고급형의 카메라로 선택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카메라를 구입하면 무조건 렌즈가 따라오는 것으로 생각하기는 쉬운데요. 이렇게 렌즈를 교환할 수 있는 카메라는 바디와 렌즈를 따로 구입할 수도 있고 하나씩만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흔히 카메라를 판매하는 분들은 가장 저렴한 보급형 표준 렌즈를 끼워서 판매를 하지만 이 표준 렌즈는 일정 부분 많이 사용하는 일반적인 화각의 렌즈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더 질이 좋은 렌즈로 구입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우선 바디와 표준 렌즈만 구입하면 한동안은 아쉬움 없이 카메라를 배울 수 있지만 바디의 종류에 따라서 앞으로 구입할 각종 장비와 액세서리들을 구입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것을 구입할 때는 신중함이 요구가 됩니다. 그래서 바디를 구입할 때 표준 렌즈 외에 다른 렌즈의 값이나 성능 그리고 호환성도 알아보고 다른 액세서리 종류와 같이 값이 어떤지 충분히 알아보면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카메라 메이커 선택은 여러 성능을 비교 분석해야 하기 때문에 카메라에 일가견이 있고 믿을 수 있는 주위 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카메라 메이커의 카탈로그는 그 카메라의 장점만을 열거하여 둔 것이기 때문에 참조만 하고 비교하는 선에서 보는 것이 좋은 방법이고요. 수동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자동 겸용을 선택할 것인가, 자동만 할 것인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카메라보다 몇 배 더 복잡한 컴퓨터를 다룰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기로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구입하면 구입해야 할 품목들이 있는데요. 카메라 청소용품, 후드, 필터 등이 있습니다. 더불어 카메라 가방도 함께 구입하는 것이 좋은데요. 차후 보충되고 준비될 장비를 미리 계산해서 조금 넉넉한 크기로 고르는 것이 좋고요. 여러 가지 품목을 같이 넣을 수 있는 칸막이가 있고 방수 처리가 잘 되는 가벼운 제품으로 선택을 해야 좋은 선택입니다. 우선순위 두 번째, 삼각대입니다.
어느 정도 카메라를 배우고 나면 꼭 삼각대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데요. 삼각대의 필요성을 알게 된 여러분은 이제 완전한 초보는 면한 셈이고요. 기쁜 마음으로 삼각대를 구해 보겠습니다. 삼각대는 앞으로 사진을 하는 동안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도구이기 때문에 되도록 튼튼한 것으로 구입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삼각대를 펼쳤을 때 최장 길이가 자기의 키보다 더 큰 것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구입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의 삼각대를 유심히 관찰해서 견고성, 편리성, 가격까지도 함께 점검해서 메이커와 모델명을 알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삼각대 몸체와 헤드를 따로 구입할 수도 있고 일체형으로 구입할 수도 있으니까 본인 취향에 맞는 것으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선순위 세 번째, 플래시입니다. 카메라를 배우다 보면 친구의 결혼식이나 집안의 경사 때는 꼭 사진사 역할을 대부분 맡게 되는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플래시인데 아주 중요한 보조 조명 역할을 하는 장비죠. 되도록 자기 카메라의 전용 플래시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약간 고가인 점이 약간 부담이 되긴 합니다. 전자식 카메라를 쓰면서 타사의 제품의 플래시를 선택할 경우 TTL 연동이 되는 것이 더욱 좋고요. 가이드 넘버가 기왕이면 높은 것이 유리합니다. 우선순위 네 번째, 광각 렌즈입니다. 대부분 망원 렌즈를 먼저 구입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저는 광각을 먼저 구입하도록 권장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광각을 먼저 사용해야 피사체에 가까이 다가가는 습관이 생기고 화면을 구성하는 능력이 빨리 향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 화각을 택할 것인지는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표준 렌즈의 화각과 앞으로 어떤 렌즈를 더 구입할 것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 표준 렌즈는 있고 다른 렌즈를 더 구입한다고 하면 광각 기분이 조금 더 나는 24mm 정도의 렌즈를 권해드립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 같이 화면 구성과 광각의 묘미를 느끼는 아주 좋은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순위 다섯 번째, 망원 렌즈입니다. 이제 셔터를 누르는 것도 숙달이 되고 카메라 다루는 기술도 많이 늘었을 것입니다. 약간은 무겁고 다루기 힘든 망원 렌즈로 사진의 재미를 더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망원 렌즈의 종류는 200mm 정도인데요. 주로 70에서 200mm 정도의 줌 렌즈를 대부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렌즈는 카메라 장비 중에 고가 품목이기 때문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은데요. 주위를 둘러보아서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제품을 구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특별히 싼 제품이나 너무 비싼 제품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고요. 너무 장초점 렌즈 300mm, 500mm 이상은 가격도 비싸고 또 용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선순위 여섯 번째, 필터입니다. 여러 종류의 필터나 액세서리들은 무작정 구입하지 말고 꼭 필요성을 느꼈을 때 하나씩 구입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화상의 변화를 주는 여러 필터들을 처음에는 신기한 마음에 여러 가지 구입하는 수가 많이 있지만 이것은 한두 번 쓰고 나면 대부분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 구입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UV, CPL, ND 필터 3종 세트로 구입할 수도 있고요. 필터를 돌려서 장착하는 방식과 또 간단하게 탈부착할 수 있는 편리한 제품도 출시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택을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신학기라든지 처음 초보들이 카메라 구입할 때에 꼭 알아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내용이 개인의 취향과 사진 촬영 방향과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김응수TV의 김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